네, 반갑습니다. AP투자연구소입니다. 자, 9월 20일 오늘 저희 자동매매 프로그램인 AP트레이더의 김용재 소장님께서 이엔드디랑 네온테크 두 종목을 추천해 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어떤 사유를 가지고 추천이 됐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전에 이제 AP트레이더가 어떤 매매를 하고 있는지 잠깐 말씀을 드릴 텐데, 오늘은 매도된 게 없네요. 오늘은 매도된 게 없고, 어제 증시가 굉장히 많이 빠졌었는데 조일알미늄 이런 게 수익이 났었네요. 보시면은 타율이 굉장히 좋다는 거를 이렇게 바로 좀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참고하시고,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엔드디, 좀 생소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환경사업 부문과 2차전지 소재 부문 두 가지 사업 부문을 영위하는 기업입니다. 주식시장에서 우리가 2차전지와 관련해가지고 주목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양극활 물질 전구체를 생산하는 기업이에요. 이제 2차전지에서 양극재라는 건 필수적인 요소이고 성능을 결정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NCM, NCA 이런 것들 한 번씩 들어보셨을 건데, 이런 양극재 안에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이제 여기 AP트레이더에도 나와 있을 텐데, 재료 부문 보시면은 글로벌 1위 양극재 생산업체인 유미코어와 협력이 본격화되었다라는 내용, 이런 식으로 나와 있네요. 그래서 기술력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겠고, 국내에서도 이 전구체 소립자 자체 생산이 가능한 국내 유일 기업이에요. 이런 내용을 일단 기본적으로 생각을 해보고요. 최근에 청주에 소재 공장을 좀 준공하였다, 그리고 증설도 계획한다 라고 좀 밝혀놓은 상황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생산 캐파로 매출이 확대되고 이익이 같이 동반 성장할 수 있는 기대감 분명히 가져볼 수 있는 요소이겠죠. 그래서 같이 좀 살펴보시면은 2차전지 매출액이 1,000억 증가하였다, 그리고 EU 원자재법에 대해서 수혜를 받는다 라고 좀 나와 있는데, EU 원자재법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자원 공급망을 강화하기 위해서 이제 좀 만들어지고 있는 법안이에요. 거기에 대해서 수혜를 받는다라고 좀 이렇게 기사화돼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23년 2차전지 매출의 본격화로 실적 성장의 원년이 될 전망이다, 이런 식으로도 같이 나와 있는 상황이고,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좀 기대감을 가져볼 수 있겠다, 살펴볼 수 있겠어요. 그리고 동시에 여기 하반기는 우려와 달리 실적 증가가 전망된다. 촉매 소재의 매출 비중 확대로 본업 외형 확대가 가능하며 현재 2차전지 소재 업체로서의 체질 개선까지, 이런 식으로 기대감을 가져볼 수 있는 종목이기에 추천이 되었다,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 네온테크도 살펴보고 갈게요. 네온테크는 이제 일전에 추천이 나갔던 종목이니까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겁니다. 관련해가지고 좀 살펴본다고 하면은 산업용 드론 UAM 관련주로 좀 분류가 되어 있죠. UAM 등 미래 투자를 늘린다. 국토부에서 정책 관련으로 우리가 분명히 살펴볼 수 있는 수혜에 대한 기대감을 가져볼 수 있는 분야인 건데, 이제 보시면은 UAM 2025년 도심항공교통 상용화를 위해 88억을 들여 구축하는 등 굉장히 다양한 부분에서 예산을 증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추가적으로 좀 살펴본다고 하면은 이런 내용까지 2025년 UAM 수도권 상용화, 25년이면 이제 3년 남았죠. 국토부가 모빌리티 혁신 로드맵을 발표했잖아요. 발표한 내용에 대해서 하늘택시라고 불리는 도심항공교통 최초 상용 서비스를 출시하고 이제 광역형 서비스를 본격적으로 시행하는 계획을 잡고 있다 보니까 관련 핵심 기술을 보유한 네온테크가 좀 계속해서 수혜를 볼 수 있는 전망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술적인 흐름을 살펴본다라고 하더라도 이제 최근에 이 낙폭 과대 이후에 저점을 다지고 거래량이 좀 점차 붙으면서 추세를 돌리려는 움직임들이 보이고 있다 보니까 추가적인 반등에 대한 기대감 살펴볼 수가 있겠죠. 저희 AP트레이더 같은 경우는 이런 사유들을 가지고 종목이 추천이 돼요. 추천이 되는데 이런 종목만 추천이 되는 게 아니라 보시면 이렇게 차수별로 해당 선별로 분할 매수에 대한 전략까지 함께 추천이 됩니다. 그러니까 클릭 한 번만 딱 하면은 이제 해당 가격이 왔을 때 분할 매수를 알아서 진행해주고 평균 단가에 맞춰서 매도까지, 목표가가 오면 매도까지 자동으로 진행을 해주니까 그냥 맨 처음에 실행 클릭 한 번만 눌러놓으면은 알아서 수익이 난다는 장점, 굉장히 큰 메리트죠. 대응의 시장에서 이런 메리트가 있다는 것까지 참고를 하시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상담 한 번씩 남겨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